여당과 제일 여당의, 제일 야당의 대표와 원내대표들이 내일 한자리에 모입니다. 주요 의제는 이른바 빅딜입니다. 빅딜, 사자방 국정조사와 공무원연금 개편을 맞바꾸는 게 가능할지 의문이 제기되지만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이 처해 있는 상황을 따져보면 가능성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새누리당은 십상시에 쏠린 관심을 사자방 쪽으로 분산시키는 동시에 친이계의 십상시 비판 가세를 견제하는 효과도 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정치권 취재하고 있는 피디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권연주 피디.
네, 권연주입니다.
네, 오늘 여야 주례 회동은 현안이 무척 많은 가운데 열렸습니다. 어떤 현안의 비중이 실렸습니까?
이른바 빅딜 얘기가 부상한 상황에서 열린 주례회동이었지만 내일 양당 대표와 원내대표가 만나는 이 플러스 이 회동으로 논의를 미뤘습니다. 오늘 주례회동에서는 서로 입장을 타진해보는 수준의 의견 교환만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여야 원내대표는 오전 회의에서 공무원 연금 개편과 사자방 국조의 연내 처리를 강조해 여야 간 빅딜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습니다.
특히 올 연말까지 사자방 국정조사에 대한 결론이 나와야 한다 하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 숙제를 남겨놓고 올해를 넘길 수는 없습니다. 새누리당은 사자방 국정조사를 사자방 국정조사가 정략의 대상이 아님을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어, 이제 공무원 연금 개혁 문제 사자방, 이른바 사자방, 그리고 정치개혁 특위 뭐 이런 문제들을 놓고 집중적으로 어, 논의를 해서 어, 희망컨대는 짧은 시간 내에 에, 해법이 좀 나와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오늘 정례가 끝나면 즉시 에, 이 문제에 대해서 어, 합의가 도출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것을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비선 실세의 국정 개입 논란, 이른바 십상시 파문 역시 별 얘기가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여야가 공식 발표한 합의사항은 오늘 이십구일 본회의를 연다는 것과 내일 이 플러스 이 회동을 갖기로 했다는 것 두 가지였습니다.
네, 여야가 내일 본격적으로 조율을 한다는 빅딜, 그 성사 가능성에 대해서 좀 알아보죠. 어, 뭐 줄곧 거래는 없다고 해왔던 민주연합 입장에서 빅딜이 가능하겠습니까?
네, 일단 거래는 없다는 입장은 내일 이 플러스 이 회동에 합의한 만큼 공식 폐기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정기국회가 끝난 뒤에 논의하기로 여야가 이미 합의한 사자방 국정조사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어, 보고의 말씀이 있겠습니다만 그 문제 또한.
다만 이 사안을 공무원 연금과 연계시키는 부담이 민주연합에 있지만 새누리당에서 공무원 사회와 야당이 요구해온 사회적 합의기구 구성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기 때문에 부담이 줄었습니다. 실제로 민주연합은 십상시 변수로 협상력을 확보했기 때문에 사회적 합의기구와 사자방 국정조사를 모두 얻어낼 수 있다고 자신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시기적으로 내년 이월 전당대회가 예정된 상황에서 협상을 길게 끌고 갈 수 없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오늘 주례 회동에서도.
새누리당도 이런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텐데요. 정말 사회적 합의기구를 내줄 수 있다는 입장입니까?
연말 정국이 십상시 논란에 휩쓸리면서 새누리당은 공무원 연금 문제를 논의할 사회적 합의기구 수용 의사를 밝혔습니다.
십이월 임시회에서
다만 사회적 합의 후 국회 논의가 아니라 합의기구 가동과 여야 논의를 동시에 진행하자는 입장입니다. 새누리당 김재원 원내수석 부대표는 어제 국회의원으로 구성된 특별위원회나 태스크포스팀을 개정하는 팀이 개정안을 결정하고 동시에 노조, 정부, 국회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하는 논의기구를 별도로 구성해 의견을 수렴하는 투트랙 방식을 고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정도 카드로 민주연합을 협상 테이블로 불러내 사자방 국정조사 논의를 본격화하게 되면 십상시 쪽에 쏠린 관심이 분산, 분산될 수 있다는 기대를 여당은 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새누리당 지도부는 십상시 논란 와중에 여당 내 친이계를 중심으로 대통령에 대한 비판이 나오는 것을 사자방 국정조사로 차단할 수 있다는 계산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여야의 이해가 겹치는 부분이 있어서 내일 이 플러스 이 회동에서 큰 틀의 합의가 나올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미 상당히 저 여야 간에 많은 그 논의가 있었기 때문에 내일 투 플러스 투 회동에서 어 뭐 다 여러 가지 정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통령 측근과 친인척 비리를 감찰하는 특별감찰관 문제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진척이 좀 있습니까?
여야는 장기간 진전이 없던 특별감찰관 후보자 선정 논의를 시작했지만 또다시 이견을 좁히지 못하고 결정을 미뤘습니다. 특별감찰관 제도는 지난 이월 법이 통과됐지만 세 명의 후보자 추천 과정에 여야 이견으로 진전, 진전이 없다가 최근 십상시 논란이 불거지면서 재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특별감찰관은 대통령의 배우자나 사촌 이내의 친족, 대통령 비서실의 수석 비서관 이상의 공무원의 비위 행위를 감사원 수준으로 조사할 수 있지만 일반 검찰과는 달리 수사 기소권이 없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야당은 특별감찰관제의 취지를 살리려면 야당 추천 인사를 대통령이 임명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여당은 좋은 취지라면서도 정략적 이용은 경계해야 한다고 맞섰습니다. 또 야당은 특별감찰관의 감찰 대상을 당초 청와대 수석비서관 이상에서 비서관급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야당 주장대로 할 경우 문고리 삼 인방으로 알려진 이재만, 정호성, 안봉근 비서관도 감찰 대상에 포함됩니다. 지금까지 국민티비 뉴스 권현주입니다.